구독자 여러분들, 요즘 주변에서 주택연금 하시는 분들도 많고 권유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니다. 하지만 주택연금 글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분들이 주택연금을 실제로 경험해 보셨는지 의문이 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 은퇴하신 후에 소득이 없으셔서 주택연금에 대해 알아보러 가셨던 적이 있어요. 그때 상황이 정말 복잡하기도 했지만요. 부모님이 주택연금에 대해 상담받으러 갔는데 상담하면서 여러 가지 조건이나 절차를 듣고 나니까 그동안의 생각과는 너무 다른 현실에 부딪히신 것 같아요. 결국 다시 일을 하시기로 결심하셨죠. 두 분이 다시 일하신다고 하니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 벌고 있는 월급보다 훨씬 더 많이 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은 부모님이 일을 하시는 걸 보면서 주택연금이 정말 필요한 건가 하는 생각도 들고, 또 한편으로는 아, 부모님은 여전히 젊고 활동적이시구나 하는 생각도 하게 되더라고요. 주택연금이 노후 소득을 보충해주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지만 실제로 그걸 선택하는 과정에서 느끼는 복잡한 감정이나 현실적인 문제가 생긴답니다. 오늘은 제 사례를 통해서 주택연금의 현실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처음에 듣기에는 연금이라고 해서 뭔가 안정적이고 좋은 느낌이 들잖아요. 하지만 사실 그렇게 단순한 개념은 아니에요. 쉽게 말해 주택연금은 연금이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주택담보대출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자를 내야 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주택연금을 받는다고 해서 그냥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자를 떼고 나서 차액만 받는 형식이에요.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연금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대출과 똑같은 구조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택연금을 통해서 받는 돈이 결국은 내가 가진 집에 대한 대출인 셈이에요. 또 대출이다 보니까 최대 한도도 정해져 있고 이자율도 존재하죠. 최근에는 금리가 낮아졌다지만 부모님께서 알아보셨을 때 대충 이 퍼센트 조금 넘는 수준이었어요. 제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생각해보면 그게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사이니까 주택연금의 금리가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니라는 사실이죠. 결국 주택연금도 대출의 일종이니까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에 대한 한계가 있고 이자 부담이 생기는 건 피할 수 없는 현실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주택연금을 고려할 때 그 이자와 대출의 개념을 잘 이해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연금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다르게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다음으로 주택연금에 대해 이야기하다 보면 정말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어요. 바로 수수료에 관한 건데요. 이게 그냥 대출, 중도상환 수수료 같은 게 아니라 정말 무조건 내야 하는 돈이 있다는 거예요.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약간 부족한 금액이 천만 원이었어요. 소득이 없으신 분들이 주택연금을 필요로 하시는 상황에서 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얼마나 부담이 될 수 있는지 아시죠? 이게 분할로 낼 수 있다고 하더라도 연금을 받는 기간 동안 전체적으로 합치면 비슷한 금액을 계속 지불하게 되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괜찮아 보일지 모르지만 결국에는 꽤 많은 돈을 내게 되는 셈이죠. 그리고 이 수수료가 더 문제인 건 만약 세상 살면서 여러 가지 일이 생겨서 어쩔 수 없이 주택연금을 해지해야 할 상황이 오면 이 수수료는 절대 돌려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집이 갑자기 무너지거나 정말 심각한 문제가 생겨도 그에 대한 보장은 없고 위로금 정도가 다예요. 그러니까 이런 점에서 주택연금을 고려하는 분들은 정말 신중하게 생각해야 할 부분이 많습니다. 그냥 쉽게 돈을 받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복잡한 조건과 수수료 때문에 생각보다 부담이 커질 수 있다는 사실을 꼭 염두에 두셔야 해요. 이런 점들을 잘 알고 넘어가야 나중에 후회하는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세제 혜택에 대해 이야기해보면 솔직히 말해 이게 그렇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냐는 의문이 들어요. 여러 곳에서 세금 감면이 된다고 하면서 이것저것 조금씩 언급하긴 하지만 결국에는 재산세를 내야 하고 건강보험료도 내야 한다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뭔가 혜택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막상 현실에 부딪히면 그게 그렇게 큰 이점이 아닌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소득이 없는 상황에서 재산세 같은 약간의 금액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건강보험료도 점점 부담으로 다가오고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자신이 그 모든 비용을 다 감당해야 하는 상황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세제 혜택이란 게 실제로는 그리 큰 도움이 안 되는 경우가 많다는 생각이 들어요. 많은 분들이 주택연금 같은 걸 고려할 때 세제 혜택이 좋다고 해서 쉽게 결정하는 경우가 많지만 그런 혜택이 현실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잘 따져봐야 해요. 결국에는 소득이 없는 상태에서 이런 세금들을 다 내야 하는 상황이니까 실질적으로는 오히려 더 힘든 상황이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세제 혜택이란 게 말처럼 간단하게 좋기만 한 것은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할 것 같아요. 집값이 떨어져도 연금액이 무조건 보장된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많은 분들이 그게 진짜냐고 의아해할 거예요. 하지만 사실 그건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정부가 집값을 하락시키겠다는 정책을 추진하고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주택연금에 대한 조건을 살펴보면 집값이 대출 금액보다 떨어지게 되면 연금액이 조정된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주택연금은 연금이 아니라 대출이라는 점도 잊지 말아야 하고요. 이런 구조를 보면 뭔가 모순된 것처럼 느껴지죠. 정부는 집값이 떨어지지 않게 하겠다고 하면서 정작 주택연금은 집값이 하락할 경우 연금액을 조정할 수 있도록 꼼꼼하게 만들어 놓은 거니까요. 이렇게 되면 주택연금을 통해서 안정적으로 돈을 받겠다는 기대가 무너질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는 거예요. 사실 주택연금은 기본적으로 집값이 계속 오를 거라는 전제 아래에서 운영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집값이 우상향할 거라는 믿음이 깔려 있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보면 주택연금을 고려하는 분들이 이 부분을 잘 이해하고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집값이 떨어질 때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을 생각해 보면 연금액에 대한 보장이 과연 얼마나 확실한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결국 주택연금이 안정적이라고 믿고 접근하기에는 여러모로 복잡한 현실이 존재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부모님 같은 경우 두 분 다 소득이 없으신 상황이라서 아버지의 국민연금만으로는 재산세라든지 생활비 같은 것들이 꽤 부족하다고 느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정부가 자랑스럽게 광고하는 주택연금을 한번 알아보신 것 같은데 방문하시고 나서 이건 정말 도둑놈 같은 거야 라고 하셨더라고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잘 알겠더라고요. 실제로 주택연금의 구조를 들여다보면 기관은 절대로 손해를 보지 않게끔 아주 치밀하게 짜여져 있어요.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례들만 잔뜩 나와 있는데 정작 현실은 그리 간단하지 않죠. 이게 사실상 대출이라는 점도 분명히 하고 이자율이 얼마인지 수수료는 얼마나 가져가는지에 대한 정보는 잘 숨겨져 있어요. 만약에 부득이하게 해지를 하게 되면 대출금 전액을 무조건 상환해야 하고 수수료는 절대 돌려받지 못한다는 사실도 알려주지 않아요. 나중에 목돈이 필요할 때 저당권을 잡기 힘든 상황도 마찬가지고요. 월 백만 원 넘게 받아요 라고 외치지만 그 앞에서 차감되는 수많은 항목들은 전혀 언급하지 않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연금과는 완전히 다른 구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처럼 소득이 없는 분들이 주택연금을 고려할 때는 이런 숨겨진 부분들을 잘 알고 접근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결국 화려한 광고 뒤에 숨겨진 진짜 모습이 어떤 것인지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부동산 관련 글에서 자주 등장하는 주택연금 있잖아요? 라는 말을 한번 생각해 보면 참 여러 가지가 떠오르더라고요.
예를 들어 소득이 없는 상황에서 주택 하나는 가지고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런데 이 집이 공시지가에 맞춰 재산세가 올라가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건강보험료도 덩달아 쭉쭉 상승하게 되죠. 생활비도 빠듯한데 이런 상황에서 주택연금, 즉 대출을 가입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수수료로 일, 영만 원 정도를 내고 그 돈을 받아서 생활을 좀 나아지게 하려는 거죠. 하지만 문제가 생기는 건 이자는 이자대로 나가고 재산세는 조금 할인받는다고 해도 결국 그대로이고 건강보험료도 여전히 부담이 되는 상황이에요. 게다가 이사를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고 한번 가입하면 집을 매도하는 것도 쉽지 않다는 사실이죠. 일시불로 대출을 상환해야 하니까요. 그래서 실제로 큰 돈인 수수료를 포기하고 주택연금을 해지하는 분들이 꽤 많아요. 만약 이게 정말 그렇게 좋은 제도라면 왜 사람들이 해지할까요? 주택금융공사 직원들의 부모님들조차 주택연금 가입률이 얼마나 좋을지 궁금해지는 부분이에요. 결국 주택연금은 단순한 개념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보면 대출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해요. 쉽게 이야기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이게 단순한 혜택 같은 걸로 보이지만 실상은 여러 복잡한 요소가 얽혀있는 시스템이라는 점을 잘 이해하고 접근해야 할 것 같아요. 돈을 받는다고 해서 무작정 좋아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예를 들어 만약에 사후에 주택연금을 받고 계신 분이 돌아가시면 그 집은 여섯 개월 내에 매도해야 하는 규칙이 있거든요. 만약 매도하지 않으면 경매로 넘어가게 되는데 그게 정말 골치 아픈 상황이죠. 실제로 매년 약 삼십만 명의 어르신들이 돌아가시는데 그중 적어도 오만 채는 매물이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되면 시장에 매물이 쏟아지게 되고 매수세가 없을 경우 가격은 폭락할 수밖에 없죠. 이게 바로 자본의 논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돈을 받는 것만 보고 좋아할 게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여러 가지 조건과 상황도 잘 따져봐야 해요. 이런 상황을 보면 이십 대가 부동산에 발을 들릴 공간이 있을지 고민하게 되죠. 가격이 폭등하는 상황에서 젊은 세대들이 집을 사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니까요. 그런 점에서 주택연금 같은 제도가 과연 젊은 세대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 생각해 보게 돼요. 결국 단순히 돈이 들어오는 것만으로 모든 게 해결되는 건 아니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 같아요. 사실 이런 시기에 집을 정리하고 미국 배당주로 옮겨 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요즘 경제 상황이 정말 변동성이 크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을 잡기가 쉽지 않아요.
집을 정리하면서 자산을 어떻게 분배할지가 중요한데 부동산은 언제든지 사고 팔 수 있지만 그 과정에서 들어가는 시간과 노력이 만만치 않아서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미국 배당주로 옮겨간다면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으니까 이점이 크긴 하죠. 어떤 분들은 부동산 시장이 하향세면 주택연금이 이득이라는 분도 계시더군요. 주택연금이 하락장에서 이득을 본다고요? 이게 무슨 말씀인지 궁금합니다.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주택연금을 가입하면 평생 그 집에서 살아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이 년에 십억 원짜리 아파트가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아파트로 주택연금을 신청해서 매달 돈을 받는 상황과 이천삼십 년에 같은 십억 원짜리 아파트로 다시 주택연금을 신청해서 돈을 받는 상황이 과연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사실 시장 상황이 변하면 집값도 따라 변할 수밖에 없고 그에 따라 주택연금의 가치 역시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락장이면 집값이 떨어질 테고 그러면 주택연금으로 받는 금액도 그만큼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주택연금을 받는다고 해서 무조건 이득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또한 주택연금에 가입하면 이사도 힘들고 선택의 폭이 제한되기 때문에 결국 그 집에 얽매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점들을 고려했을 때 주택연금이 정말 좋은 선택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단순히 돈을 받는 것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 변수들이 얽혀 있으니까요. 올해 기준으로 십억 원짜리 아파트라면 서울에 있는 구축 아파트나 수도권의 신축 아파트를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천삼십 년이 되면 십억 원에 해당하는 아파트는 서울의 상급지 신축 아파트가 될 가능성이 커요. 그러면 남은 인생을 평생 구축 아파트에서 살아야 한다는 건가요? 좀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이게 정말 좋은 선택인지 의문이 생기네요. 혹시 주택연금을 신청하고 전입은 안 하고 월세를 내놓고 지방에서 살겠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런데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면 국민연금이 적자로 돌아서고 결국 고갈될 가능성도 크잖아요. 일하는 인구도 줄고 출생아 수도 감소하고 있으니 장기적으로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돈을 벌고 연금을 받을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주택연금의 지급 기준이 강화된다면 편법으로 연금을 타는 사람들도 다 잡혀 들어갈 거예요. 또 어차피 십억 원의 현금도 없고 현재 아파트가 전재산인데 이천삼십 년까지 기다렸다가 서울 상급지 아파트에 못 들어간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집을 팔면 당장 살 집이 없다는 이유로 주택연금에 들어야 한다고 하시는 건가요? 이게 과연 합리적인 선택인지 다시 한번 고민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주택연금의 실상과 현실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최대한 아는 선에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